실례. 뭔 개소리지? 이건 내 마이크 소리가 아니야. 게임 자체에서 나는 소리인가? 소리 좀 맞추고. 좋았어. 불평하러 간다? 불평하러 가야겠어. 어떤 새끼야 시끄럽게 굴어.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아니, 세탁기. 세탁기. 세탁기! 이런 젠장. 어디지? 바로 옆집인가? 아, 서늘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우리 집 창문인가? <coughs> 아, 왜 웃으세요? 안녕하세요.
옆집의 타키구치입니다만.
이거 엔딩 열나 많아요? 그래?
저기...
빨리 문 열어, 이 개새끼야. 나쁜 새끼.
계십니까?
왜 이렇게 시끄럽게 굴어?
실례합니다.
확률 게임이에요? <coughs> 실례합니다. 뭐지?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빈집.
이봐요. 문을 열으라고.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비어있나?
문을 안 열어. 뭐지? 뭐지? 여보세요. 문을 열어봐요. 이봐요? 이보세요. 아니. 다시 되돌아가면 되는 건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니. 아니. 있었어, 이 나쁜 새끼! 없는 척하긴. True end. 커튼에서 엿보는 자. 무언가. True end? 아니. 불평으로 가야겠어. <clears throat> 아, 선생님이 다시 미안해.
아, 진짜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네.
아, 젠장. 잠도 못 잤어. 이 나쁜 새끼. 아, 창문 한번 살펴보자. 창문으로 엿봤으니까, 이 새끼가. 아, 찍찍님 오랜만입니다. 창문. 엿봐. 엿봐. 여보세요.
옆집의 타키구치입니다만.
안녕하세요. 문 열어.
실례합니다.
문 열어요.
계십니까?
이봐요. 문 열어요. 빨리.
실례합니다.
아니, 나쁜. 없는 건가? 그냥 들어가 볼까?
아, 캐리반님 어서오세요. 헛! 이러면 나 또 엿보네? 커튼의 엿보는 무언가. 똑같은 게 이렇게 딱 되는 건데? 엔딩 여러 개나 있는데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뭐지? 뭔가, 아, 배부른 고자님 오랜만입니다. 아, 이거 BJ가 성우한 거래요? 아, 왠지 어떤 분인지 알 것 같네요. 이거 달리는 기능 없나? 왜 이렇게 기어가, 캐릭터가. 달리라고! 왜 두 다리를 남겨놓고 이렇게 달리지 못하니? 그래, 이걸 잠깐만, 저걸 안 두드리고 한번 들어가 보자. 어제도요? 아, 죄송합니다. 어제는 제가 정신이 없었네요. 가자. 이러면 아예 두드리지 않고 들어가면 True End. 인터폰에서 흐르는 목소리. 다 True End야? 설마 이거 다 True End는 아니겠죠? 아니, 뭐지? 뭔가 다른 거 건드릴 게 있나? 엔딩 그렇게 많아요? 이봐요. 얘 다 건드려봐. 아래층으로 못 가나? 뛰어내려! 뛰어내려! 왜 못해?
옆집의 타케구치입니다만.
옆집에 타케고시입니다.
실례합니다.
실례해요.
계십니까?
계세요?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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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열어요. 아, 키스 느니님 어서오세요. 문 열어요. 뒤지기 싫으면.
빈집이
빨리, 안 나오면 쳐들어가겠어. 빨리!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문 부셔버리겠어.
비어있나?
뭐지? 비어있나? 계속 두드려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야, 창문을 한번 들여다보자. 창문을. 창문을 빨리 걸어가! 엿보기. 빼꼬미. 빼꼬미. 안 되잖아. 젠장. 그래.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초인종을 박살내고 가는 거야. 나쁜 자식. 안 돼. 너 아이템 뭐 있니? 안 돼. 뭐 장비창도 못 열어. 아, 이런 개게임. 그럼 내 세탁기나 손질하고 갈까? 안녕, 세탁기. 이게 한국 게임이냐고요? 아니요, 이거 일본 게임 같아요. 주인공 이름이 타케고시라고 합니다. 들어가자.
아, 똑같은 거야! 아, 그러면, 노크를 한 번만 해보자. 이거, 목소리가? 아, 그거요? 아, 우리나라의 어떤 BJ가 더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노크를, 야, 추천만 누르고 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노크를 한 번만 하는 거야. 자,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좋았어. 지금이야! 벨티! 어서 벨티! 좋았어. 좀만 더 힘내. 달려. 좋아, 좋아, 좋아. 빨리 걸어가! 왜 이렇게 느려? 좋았어. 빨리 가! 자, 이렇게 하면 엔딩이 달라질까? 뭔 개소리지? 인터폰에서 흐르는 목소리. 그럼 두 번 눌러보자. 이번엔 두 번 누르고 가보자.
아, 진짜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네.
자, 가자. 아, 왜 이렇게 걷는 게 느려? 두 번 눌러. 한 번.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안녕하세요. 타케고시입니다. 네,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안녕. 자, 명대사 나왔어. 실례합니다. 아, 찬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빨리 걸어, 벨티야! 아, 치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똑같은 것 같은데? 인터폰에서 흐르는 목소리. 한 번이나 두 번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노크는. 노크 세 번 해볼까? 노크 세 번 하는 거야! 이 자식. 아, 또 저녁 됐어. 안녕하세요. 옆집의 타케고시입니다. 아, 걷는 게 이렇게 느려. 아, 한 번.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안녕하세요. 옆집의 타케고시입니다.
저기,
저기,
안 계세요?
안 계십니까? 그래요? 없군요. 그럼 저 갈게요. 어머? 뭔 개소리가 들리지? 개소리가 들리지만 저는 이거 세 번 하고 탁, 탁 한번 가보자. 집으로. 가자! 전해지지 않는 비통. 아니, 엔딩이 바뀌었어. 그래, 이번엔 네 번을 해보자. 노크를 네 번 하는 거야. 노크를 네 번 하자. 아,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아, 옆집에 타케고시입니다.
저기,
네. 두 번, 세 번.
계십니까?
자, 계세요? 네 번.
실례합니다.
네, 실례합니다. 명대사 나왔어. 자, 가자. 그냥 호러물이에요. 그렇게 받았는데, 이렇게 좀 단조로운 게임일 줄은 몰랐어.
아니, 저것도 본 엔딩이잖아! 왜 나왔던 엔딩이 자꾸 나오는 거야? 네 번 하면 안 되겠다. 이제 그러고 보니까 이제 점점 말이 많아진다.
아, 진짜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네.
엔딩을 보면 볼수록 이제 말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세 번 하고 다가가 보라서서? 보라서서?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저기
안녕하세요. 옆집의 타케구시입니다. 저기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실례합니다.
네, 실례합니다. 5번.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됐어! 5번 했어. 가자. <laughs> 5번 했어. 5번 할게요. 5번 했으면 됐어. 5번 벨티. 자, 이제 들어가자! 다른 엔딩이 나올 거야! 왜 아까부터 저 엔딩만 나오는 거지? <laughs> 왜 아까부터 저 엔딩만 나오는 거지? 앙, 앙, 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당신은 최고의 게이예요. 최고야. 내 스타일이야. 자, 이번엔 어떻게 벨트를 해줄까, 이 자식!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옆집에 타키구시예요. 안녕하세요. 아, 캐리반에 다시 릴라요. 다시 제 방송 찾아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은 최고예요.
실례합니다.
그래요. 님은 최고의 고자죠.
안 계세요?
안 계시죠? 네, 그래요. 안녕. 안 계신 거 맞죠? 아이, 안 돼, 안 돼. 세 번 하면은, 아, 세 번 하면은 그것도 나오나? 새로운 말이 나왔어. 안 계세요. 세 번째 말이 바뀌었어, 갑자기. 뭔가 바뀌었을 거예요. 기대를 품고! 이거 엔딩 몇 가지예요? 그래, 이 세탁기. 그래, 이거 좀 두드리다가 가면은 이제 소리가 들리고, 아니죠. 남자는 정문이에요? 어떻게 하지? 세탁기. 그래, 여기에 잠입해 있어. 잠입 수사야. 아, 고객님이 더빙하셔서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숨어있어. 숨어있다 보면 이웃집이 결국에 나오게 돼. 언젠간 나올 거야! 이 자식. 내가 기다려주겠어. 언젠간 나올 거야. 언젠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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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참겠어! 이 자식. 젠장. 뭘 해야 되지? 저 초인종을 건드려야 되나? 아니면 저 옆에 있는 저 네모난 뭔가 상자 같은 걸 건드려야 되나? 와다 노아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걸 건드려야 되는 건가? 헛! 이 커튼! 이 커튼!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저기,
옆집에 타케고치예요. 안녕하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아, 창문 밑에 구멍은 다른 창문에도 다 있어요.
없는 건,
흠까지 나왔어. 점점 바뀌는데?
빈집인가?
빈집인가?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비어있나?
비어있군. 이동을. 이렇게 문 가면은 뭔가가 일어날 것 같아. 이렇게 딱 벨트를 하고 거기서 바로 벗어나지 말고 여기서 숨어 있어. 그러면은 아, 누구야 하고 분명히 나올 거야. 그래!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누군가가 나올 거야! 좋아. 이 자식. 내가 거기서 바로 잡아주겠어. 이 자식 조금만 나오기만 해봐. 안 나오네요. 이 개자식. 감히 나에게 설레발을 쳐? 한 번 더 건드려보자. 아! 이 안 걸린다, 게임이. 왜 이렇게 걷는 게 느리냐?
저기요, 누구 있는 거 맞죠?
오, 맞아. 새로 나왔어! 좋았어! 좋아. 나가려다가 다시 이렇게 딱 가면은 뭔가 활동될 거야. 좋았어. 설마 또 창문 커튼 나오겠어? 아, 설마 커튼 또 나오겠어? 아니! 아니, 웬 오징어 먹물이 물같이 녹아버린. 아니. 그러면은 노크를 최대한 한 다음에 다시 되돌아갔다가 이번엔 두 번을 노크하자. 좋았어. 아, 점점 요령이 생겨가는 거요. 같은 게임이야. 굉장한 게임. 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저기,
옆집에 다마고치예요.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아, 계세요? 이런 계세요?
실례합니다.
아, 그래요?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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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인가?
빈집인가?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빨리.
비어있나?
오, 비어있나? 새로 나왔어. 됐다, 됐다. 자, 이제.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누구 있어요? 사실 있는 거죠?
아, 네다번 더. 아, 서늘이님 리아요?
안 계시는 거예요?
안 계세요?
하, 장난치는 건가? 없는 척인가?
빨리. 안녕히 계세요. 나 이제 이곳을 빠져나가겠어. 어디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려. 나 이제 들어가 볼까? 허자! 허자! 안녕. 인터폰의 단벌마. 인터폰이 고장났대요. 인터폰이 고장났대요.
아, 진짜 시끄러워서 잠도 못 잤네.
아, 도와준다고요? 이거 말고 또 뭐 있죠? 슬렌더맨? 아, 그런가?
옆집의 타키구치입니다만.
옆집에 아니, 다마고치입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계십니까?
빨리.
실례합니다.
네, 실례합니다. 아, 히든 알려준다고요?
실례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새로 나왔어! 지금이야! 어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사실 있는 거죠?
있는 거 알아요.
실례합니다.
빨리!
하, 장난치는 건가? 없는 척인가?
계속 노크. 빨리, 빨리. 빨리! 아무런 반응이 없어. 그렇다면, 이렇게 뒤로 갔다가 잠깐 설레발을 쳐주고, 좋았어. 좋았어. 밀당 작전이야! <laughs> 밀당 작전. 내가 간 줄 알았겠지만 난 다시 되돌아가고 있지. 안녕. 다시 한번 노크.
아니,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잖아. 좋아, 세탁기 뒤에 다시 한번 숨는 거야. 이제 녀석이 나올 거야. 이 자식, 나쁜 자식. 내가 뒤에서 잡아주겠어. 왜냐면 저기 봐. 저기 옆집 딱 가는 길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숨어 있다가 이제 내려가려면 여기로 가야 돼, 어차피. 내려가면 어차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숨었다가 내가 바로 뒤치기를 하는 거야, 내가. 어? 어때? 바로 뒤치기 하면 바로 잡는 거지? 이 자식. 왜 안 나오지? 빨리 나와. 나와, 나쁜 자식아. 숨어있어. 아, 잠깐 기다릴까, 우리? 아, 씨발! 아, 씨발! 언제까지 기다려? 나 못 기다려. 가자. 아니, 아니, 아니. 핏자국. 아니. 근데 엔딩 몇 가지 봤죠? 안녕하세요. 타케고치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케고치예요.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저기,
여기요?
안 계세요?
안 계십니까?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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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인가?
빈집인가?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아, 두 번째 비명은 랜덤이에요?
비어있나?
그냥 갈기자. 비어있나? 여보세요? 네. 자, 이제 가다 보면은, 자, 설레발을 쳐주고, 여기서 나와. 아, 두 번째 비명 듣고 나서, 그럼 두 번째 비명이 안 들려요. 이 자식. 아, 지금은 때가 아닌가 봐요. 상크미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간만이네요. 아니, 또 저 엔딩이야!
네, 오랜만이네요. 또 저 엔딩이야! 나머지 엔딩 어떻게 보는 거지? 나 이 자식. 발로 어떻게 문을 쳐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저기,
안녕하세요. 옆집에 타케고시예요. 시간 있어요? 아니, 시간이 아니란다. 여기 있어요?
안 계세요? 없는 건가?
없는 건가? 어! 새로 나왔어! 없는 건가? 없는 건가? 이 말이 새로 나왔어. 이 말이 나왔을 때 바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거야. 이렇게! 아, 제발 다른 엔딩 좀!
아, 잠도 못 자.
제발 다른 엔딩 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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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른 엔딩 좀 보여줘. 제발.
옆집에 타키구치입니다만,
안녕하세요.
저기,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라파엘님.
네, 안녕하세요.
처음부터 문으로 가가지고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게 첫 번째 히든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계속 누르라고요?
네. 한번 해보시면 소름
계속 누르. 아, 네, 알겠어요.
끼칠 거예요.
아, 당신은 최고예요. 안녕. 아, 상큼이군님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발렌타인데이 때 외롭지가 않아요.
안 계세요?
계속 누르래요. 방송 도와주는 시청자들.
없는 건가? 실례합니다.
네, 서드리님 사실 리아예요. 실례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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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인가?
빨리!
계시면 대답 좀 해주세요.
대답 좀 해줘요!
비어있나?
비어있나? 아, 그래요? 계속 눌러. 인내심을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언제까지 이거 눌러야 돼요? 계속. 이게 자동문이에요? 아, 이게 자동문이었어? 자동문이었구나. 연타 속도를 아니! 아니! 아니!
아, 근데 옆집에 남자 살아요? 여자 살아요? 아, 그거만 물어볼게. 남자 살아요? 여자 살아요? 아, 진짜 이거 심각한 질문이야. 그게 답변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무서운 게임이 될 수 있고 아니면 이게 해피엔딩이 될 수 있어. 남자 살아요? 여자 살아요? 님들? 남자 살아요? 여자 살아요? 빨리. 귀신이니까 여자예요? 아니, 귀신이라고 다 여자는 아니지. 아, 찰리 남녕 어서오세요. 여자의 노이즈라고 되어 있어요? 아, 그래? 해피엔딩이군요.